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주말인데 다들 잘 쉬고 계시죠? 이제 5월이 문을 닫고 이제 새로운 달인 6월달이 출발이 됩니다. 이번 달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도 하고 손실을 보기도 하고 많은 사연들이 넘치고 넘치고 또 넘치겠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잘 올렸습니까? 자, 수익을 올리든 손실을 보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한 달이 끝나면 복귀도 하고 잘잘못도 수정 보완하고 반성도 하고 잘했다고 칭찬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그것으로 끝을 내야 됩니다. 그걸 가슴에 품고 다음 달로 넘어가면 매매 도리어 안 좋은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면 수익을 보신 분들은 상관은 없지만 손실을 보신 분들은 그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다음 달로 넘어가 버리면 더욱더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가 농담처럼 드리는 말씀이 있잖아요. 흐르는 강물에 흘려보내고 새로운 마음으로 또 다시 출발하면 됩니다. 그게 훨씬 좋으니까 5월달 매매가 잘 안 풀리신 분들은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시고, 두 번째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한 달의 첫 주, 한 주, 두 주, 세 주, 보통 4주를 보는데 이 첫 주가 참 중요합니다. 이 첫 주에서 손실을 많이 봐버리면 아무것도 이 나머지 주가 없어요. 이놈을 회복하기 위한 나머지 한 달이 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꼭 첫 주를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어깨에 힘을 빼시고 매매 임하시면 좋겠다. 그런 걱정스러운 마음에 미리 말씀을 드려봅니다. 금요일날 진행했던 5월달 마지막 매매 한번 둘러보면서 또 각자가 수정 보완할 시간도 좀 가져보고요. 강세 종목들이 뭐 있었는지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월요일날 특징주 같은 경우에는 미리 좀 알아보는 것도 좋겠죠. 특징주는 일단 월요일날 신규 상장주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규 상장주가 아무래도 첫날에 상장을 하는 종목이라 관심을 많이 받으리라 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 키스트론입니다. 이 정보도 요즘은 워낙 정보가 다 넘쳐나니까 홈페이지 같은 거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또 이런 거 분석해 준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한번 둘러보는 건 좋겠죠. 하지만 이제 제가 여러분들 항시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듯이 신규주는 그날의 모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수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한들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마시고 들려오는 정보들 같은 것은 그냥 참조만 한다 라는 전략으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알고 있는 것이 좋죠. 모르는 것보다는. 자, 그리고 금요일날 장이 마쳤을 때 지금 상한가를 유지한 종목 한 5종목 정도 되죠. 지금 보고 계시는 한국비엔씨 같은 종목도 상한가를 유지했고, 재료 같은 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도 상한가를 유지를 해주었고, 그리고 에이스테크가 오랜만에 상한가를 올려와 줬군요. 전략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DH오토리드와 DH오토웨어 이 두 종목도 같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재료 같은 것은 읽어보시면 다 나오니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가 진행했던 금요일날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월요일에는 요 미디어젠이란 종목이 상장 유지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말에 어떤 이슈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키스트론하고 미디어젠은 일단 이벤트가 있는 종목들이니까 관심은 가져야 되겠죠. 미디어젠 같은 경우에 지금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줄여보면 한번 봅시다. 작년이었군요. 작년에 일단 거래 정지가 됐군요. 미디어젠 잘 기억해 놓고, 상장 유지 결정 나는 종목은 그때 상황에 따라서 틀리거든요. 그날 그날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때는 좀 관심을 많이 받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전혀 관심을 못 받기도 합니다. 참조만 해 놓습니다. 금요일날 진행했던 종목도 하나씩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일단 목요일날 가져왔던 금요일날의 종목들을 보면 지금 보고 계시는 HS 효성, 모습은 나쁘지 않았죠. 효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상매매로 진행을 했던 종목이지 않습니까? 상매매로 진행했던 종목이라 그 다음날 수익이 상당히 좋았잖아요. 금요일날 시가가 24% 정도 출발해가지고 26%까지 올라갔으니까 뭐 이 종목은 월 마감한 날에 그런 수익을 주니까 정말 thank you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효성이 우리가 그 상한가 들어갈 때도 그 목요일날 잔량은 그렇게 좋지가 않았거든요. 그러함에도 나름대로 사람들의 기대감이 있는 어떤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수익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가져온 종목이 삼륭물산을 이제 상한가로 가지고 왔잖아요. 그때 삼륭물산은 오히려 안 좋았어요. 시가가 마이너스 2% 출발했단 말이에요. 시가가 마이너스 1%. 상가로 보유는 했습니다만 마이너스 2%로 출발하는 바람에 조금 상종목으로 치기에는 사실 실패한 매매라고 보면 되겠죠. 실패한 매매지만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삼륭은 데이로도 같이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삼륭은 데이로도 우리가 같이 진행을 해버렸어요. 그냥. 그 점이 삼륭을 상당히 잘 끌고 왔던 매매였기도 해요. 우리가 삼륭은 시초가 매매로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시초가 매매로 삼륭을 진행이 되었는데 마이너스 2% 잡혔잖아요. 마이너스 2.1%. 여기서 바로 아침에 시초가 승부가 바로 끌어버렸죠. 끌어서 바로 올라갔잖아요. 고가가 20 몇 프로까지 올라갔죠. 이게 뭐 데이로 들어가 20, 거의 한 28% 고가가 아마 그 정도로 올라갔을 것 같은데, 볼까요? 아, 고가가 21.8%까지 갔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까지 들어갔으니까 거의 한 25% 정도 가까이 나오는 수익이에요. 이 수익이. 데이로 들어가신 분은 상당히 좋았죠. 그러니까 덕분에 <laughs> 상매매 하시는 분들도 안 팔고 보유를 하게 돼버리다 보니까 그냥 얼떨결에 20% 수익은 챙기는 그런 구조가 되었죠. 그래서 금요일 날에 상매매 하시는 분들도 손실을 볼 구조였는데 데이로 같이 묶어서 해버리는 바람에 같이 둘 다 살아나는, 데이는 데이대로 수익을 얻고 상매매도 상매매대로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였죠. 안 그러면 상매매 하시는 분들은 원래 저렇게 시가가 마이너스로 나오면 일단 잘라놓고 봐야 되거든요. 그게 기본이니까. 하지만 같이 진행을 해버린 바람에 둘 다 공생을 하게 되는 아주 나쁘지 않은 결과였어요. 그래서 삼륭물산은 상팀도 20%, 뭐 데이팀도 20에서 25%까지 나온 수익이었으니까 나쁘지 않다고 봐요. 삼륭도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상상인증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당일 데이로만 대응을 했지 않습니까? 결과는 좀 나쁘진 않았죠. 아침에 우리가 여기에서 벌써 뭐 한두 번 공략할 때 여기서 단 5%씩은 이미 나온 상태였는데 두 번째가 더 수익이 좋았죠. 여기 상한가 근처까지 갔으니까 시가 12%대였으니까 이 두 번째 공략에서만 해도 15% 이상은 충분히 나오는 구조였죠. 그러다 보니까 벌써 뭐 여기 구역에서도 벌써 뭐 손 빠르신 분들은 한 두 번 정도 했고, 한 번만 하더라도 두 번째 매매에서 큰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 두 개만 합쳐도 20% 수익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뒤에 한 번 더 했잖아요. 예, 뒤에서 또 한 번 더 해가지고 그래도 뭐 한 5% 이상 수익이 나왔으니까 총 수익이 그래도 세 번 정도 공략해서 25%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상매매로 가져오지는 않았지만은 데이로 충분하게 대응을 잘했고 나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아요. 상상인증권도 금요일에 그렇게 뭐 시장이 활발하지는 않았잖아요. 뭐 그런 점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좋은 수익을 주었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좀 트렌드에 맞게 좀 가고 있죠. 증권주 애들이. 앞으로 뭐 5천 시대가 될는지 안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금요일날 데이 중에서 그래도 가장 좀 핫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종이 자이글이었죠. 자이글은 우리가 보통 음봉에는 잘 공략 안 하는데 이놈의 음봉에서 우리가 공략했지 않습니까? 시가가 자이글이 플러스 2.5%였단 말이에요. 여기 2.5%였는데 밀렸죠. 아침에 쪼르륵 음봉까지 떨어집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가 이 음봉에서 한번 공략을 잘 안 하는데 했죠. 음봉에서 잡고 우리가 4,800원 있습니까? 예. 이 정도 시점에서 들어갔죠. 그때부터 이제 급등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오늘 고점이 19% 가까이 나왔는데 뭐 단 한 번의 매매에서 그냥 한 20% 수익이 딱 나와버리는 아주 힘이 정말 좋. 이게 틱 차트를 보면 얼만큼 힘이 좋게 급등을 했는가, 또 하락할 때는 얼만큼 빠르게 하락했는 게 또 나타나죠. 틱 차트를 보면 어떤 그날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쯤에 잘 잡고 들어가서 딱 한 번만에 20% 가까이 수익을 주는데, 근데 한 번 더 했잖아요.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또 그 자리에 또 똑같이 또 옵니다. 여기서 또 가뿐하게 또 10% 정도 수익이 또 나오죠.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두 번 매매에서 거의 30% 수익이 나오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그런 매매였다고 봐요. 아침에 뭐 한 20% 먹고 도망가신 분들은 그것으로 thank you였고, 뭐 저는 봐신 분들도 뒤에 다 봐야 되니까 자이글은 이래저래 참 효자 같습니다. 자이글은. 그리고 그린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수익은 크진 않았습니다만은 아침에 그래도 한 번에 딱 수익을 주는, 우리가 돌파를 하면 들어가자. 얼마? 4,000원. 이렇게 아침에 딱 돌파할 때 딱 한 번의 매매에 딱 끝났잖아요. 한 번의 매매로 그냥 끝내자. 그리고 그 뒤로는 끝이 없잖아요. 손을 댈 필요가 없는 거죠. 좀 아쉽죠. 근데 얘가 지금 그렇게 갈 만한 위치는 못 돼요. 새로운 이슈가 나타나지 않는 한은 지금에 있는 차트 상태로서는 이렇게 다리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급등을 하려면 반드시 급락도 일어납니다. 그래 급락의 폭이 어느까지 오느냐, 어느까지 땅을 쳐주느냐에 따라서 반등의 폭이 더 커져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럴 만한 상황은 못해요. 뭔가 새로운 이슈가 터지든지 그렇게 해야 어떤 힘을 얻어서 올라갈 시점이지, 자체적으로 지금 막 수급으로 올라가기에는 무리수가 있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눌러주고 어느 자리쯤 왔을 때 마침 이제 이슈가 한 개 좀 나와주고 이리 된다면은 상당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냥 당일 당일 먹고 나오는 전법으로 코로나 관련들은 좀 쳐다봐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와 때를 잘 보면서 해야 되거든요. 이슈주들은. 그런 걸 좀 참조해서 앞으로 다시 좋을 것 같아요. 그린생명 그래도 뭐 10% 정도 먹었으니까 뭐 나쁘진 않았고요. 그리고 그 외에 뭐 플레이그램 같은 것도 뭐 진행을 했습니다만은 수익률은 한 7% 정도밖에 나오진 않았죠. 그리고 태웅 같은 것도 진행을 했습니다만은 수익률은 뭐 태웅도 그래도 한 7% 정도 나왔습니다. 23,000원 기준가를 잡고 이제 우리가 진행이 되었는데 나왔습니다만은 밑에 꺼진 폭이 많아서 따로 수익 정산 안 했습니다만은 진행하신 분들은 또 수익 그 정도는 얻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이제 핫했던 종목은 대보였죠. 대보. 대보는 뭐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딱 두 번 매매했지 않습니까? 두 번. 예. 우리가 19,000원, 원래 19,000보다 더 낮게 들어가신 분들도 있었어요. 더 있어가지고 여기 쪽에서 한번 진행을 해가지고 우리 12% 정도 수익이 나왔지 않습니까? 다시 기다리니까 또 내려왔죠. 또 이 자리. 또 이거 이제 상가 근처까지 가야 되죠. 여기서 18%인가 19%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번 12%, 또 한 번 18에서 19% 이래 나오니까 상가까지 안착을 못하면서 좀 아쉬웠어요. 오늘 고점을 보면 볼까요? 28.5%란 말이에요. 참 아쉬웠어요.
상가를 갔으면 뭐 모습도 좋았고 나쁘지 않았는데, 하지만 뭐 오늘 두 번 매매 해가지고 30% 정도 수익이 나왔으니까 뭐 더할 나위 없죠. 월 마감일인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 대보가 마지막에 방점을 한번 탁 찍어주는 그런 매매를 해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오전에 매매를 다 마무리 짓고 이제 5월달 매매가 마감이 되었는데, 상파로 같은 것도 좀 사실 아쉬웠죠. 아침에 상한가 들어갔을 때 파로하고 나이백이 상한가에 묶여 있었을 때는 오늘 저거 두 개로 마무리 지읍시다 이렇게 했는데, 아, 이게 역시 월말을 버티지를 못하더라고요. 결국은 나중에 상한가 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근데 버티지 못하죠. 근데 우리가 1060원 기준가로 이놈도 또 진행을 했잖아요. 1050원, 1060원 여기겠네. 1060원 기준가로 딱 진행을 했잖아요. 요 앞에는 1060을 깨고 내려서 가만히 보고 있으면 될 거고, 두 번째 들어갔을 때도 약간 수익을 먹고 또 도망을 나오고 다시 또 진행이 되죠. 상가까지 들어가는데 여기서 한 10% 정도 수익은 나옵니다. 10% 수익이 또 풀어져 버리죠. 좀 아쉬웠죠. 나중에 또 여기도 또 1060원 기준가 또 오죠. 또 상가 근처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기 10% 수익은 여기는 정확하고, 요 뒤에는 이제 하신 분들은 한 8%나 이렇게 수익은 챙겼겠죠. 그래서 파루도 조금 아쉬웠고, 뭐 상매매가 목적이었습니다만 하이트레이딩으로 진행을 되어 가지고 일단은 상가까지 붙인 것까지는 우리 성공을 했잖아요. 10% 정도. 손 빠르신 분들은, 좀 정신을 집중하신 분들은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도 먹을 수 있는 이제 이런 구조였죠. 파루는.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런 건 진짜 한 20% 이상이 나온 겁니다. 20, 한 5% 정도. 공식적으로는 그냥 상가에 들어갔으니까 10%만 책정을 한 거지. 파루도 좀 아쉬웠죠. 어찌됐든 간에 금요일날이고 또 월말임에 불구하고도 뭐 상당히 상수익도 나쁘지 않았고, 뭐 데이 수익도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삼륭물산이 큰 수익을 줬죠. 데이와 상수익 뭐 두 개 합치면 수익도 상당히 좋았고, HS 효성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한 달을 마감하는 기점에서 그 마지막 날을 크게 다치는 것 없이 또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구조로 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챙겼고 그렇게 마무리를 잘 했다는 점에서는 마감을 잘했다. 한 달 마감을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새로운 이제 한 달이 시작이 될 거고, 또 우리는 또 수많은 종목들과 매일 해왔던 것처럼 또 치열한 다툼을 벌일 겁니다. 하루에 한두 시간 뭐 오전에 매매를 하지만은 그 오전에 매매가 오후까지 이어지게끔은 다 준비를 해놓고 오전장을 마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업하신 분들은 정신만 똑바로 차리고 집중만 잘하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많은 수익을 올릴 수가 있죠. 근데 항상 제가 안타까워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여태 자기의 매매 방식으로 해가지고 손실을 많이 보고 자기의 마인드를 가지고 해가지고 손실을 계속 봐왔다면, 저하고 할 때는 제가 하는 마인드와 제가 하는 방식에 따라서 모든 것을 집중을 하면 될 텐데, 자꾸 예전에 자기의 방식을 자꾸 자기도 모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꾸기가 참 힘들어요. 사람의 습관이라는 건데. 근데 바꿔야 해요. 자기가 그렇게 5년 10년 동안 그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뭐 1억 2억 5억 막 손실을 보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냥 잘못된 것을 인정을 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트렌드로, 새로운 이미지로, 새로운 환경에서 자기 자신을 다시 가꿔야 해요. 근데 그것을 제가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돼요. 될 수 있으면 오후장에 매매하지 말고 가서 운동을 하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 산책도 하고, 그리고 잠도 잘 자고, 술 같은 거 과하게 먹지 말고, 생활을 트레이딩을 성공을 하면 일단은 일어서야 된다. 일어서려면 무엇이냐? 수익을 봐야 되거든요. 맨날 계좌가 파랗게 멍이 들어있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참 안 좋아요. 매매할 때 보면. 근데 한 달, 두 달, 석 달 정도만 월 단위로 내 계좌가 빨갛게 변해서 한 달에 뭐 300을 벌었다, 500을 벌었다 이렇게 한 달 단위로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점점 더 매매에 힘이 받아요. 첫 달에 뭐 300, 두 번째 달에 500, 세 번째 달에 1000 이렇게 벌어나가면 이제 자신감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신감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것은 당장 여러분들은 당장 하루아침에 와가지고 뭐 하루아침에 뭘 얼마나 벌겠다, 제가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모든 것은 시간이 걸리고 모든 것은 그만한 열정과 세월이 필요해요. 근데 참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우리 같이 하는 팀들을 보면 오래되신 분들은 8년, 7년, 6년, 뭐 5년 뭐 기본으로 그런 식으로 많거든요. 그분들은 그냥 바보라서 그렇게 같이 오랫동안 하는 건 아니에요. 계속 수련을 하는 거죠. 자기 스스로가 만족하는 어떤 순간에 올 때까지.
공부는 끝이 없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한 달에 출발을 할 때마다 초보나 스킬이 약하신 분들이나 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조급증 가지지 말고 좀 천천히 하십시오. 그게 당신을 좀 더 큰 대박의 길로 가는 가장 안전하고 명쾌한 해답이다라고 말을 드립니다. 쌓아가십시오. 한 번에 절대로 성질대로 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좀 사설이 길었습니다. 새로운 한 달의 출발이 될 거다 보니까 이래저래 좀 걱정이 되고 여러분들도 잘 하라는 의미에서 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주말에 충전을 하고 쉬시면서 마인드 훈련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5월 달에도 우리는 이번 달에도 역대급 수익을 올렸습니다. 역대급 수익을 올렸는데 6월 달도 그 기세를 잘 이어갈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자, 충분히 쉬시고 6월 달도 화이팅 해봅시다. 트레이딩 히스토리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